수학을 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과 함께 수학을 열심히 배울 준비가 되었나요? 즐겁게 출발해 봅시다. 여러분의 친구 지방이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잘 보고 지방이의 문제를 우리 친구들이 한번 해결해 줍시다.
안녕, 친구들. 너는 지방이야. 나는 먹는 걸 좋아하지. 나랑 같이 수학 공부 해보지 않을래? 너는요, 지방이. 먹는 게 제일 좋아. 오늘도 간식을 먹어야겠군. 예! 오늘도 가을 과일 파티다. 다 먹어버려야겠다. 우와, 냠냠. 뭐라고요? 오늘도 몇 개인지 더해야 먹을 수 있다고요? 히, 너무해, 너무해. 알겠어. 빨리 세고 먹어야겠다. 자, 먼저 배가 몇 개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배가 여섯 개. 그 다음 감은 하나, 둘, 셋, 넷. 감은 네 개. 사과는 하나, 둘, 셋, 세 개. 어? 어, 너무 어려워. 지난번에 배웠던 세수의 덧셈은 열 개가 넘지 않아서 쉬웠는데 이번에는 숫자가 너무 많잖아. 너무해, 너무해. 어려워, 어려워. 친구들, 너 좀 도와줄 수 있겠어? 모두 더해야 내가 이 가을 과일들을 먹을 수 있대. 친구들, 제발 부탁이야. 나 좀 도와주겠어?
영상 잘 보았나요? 지방이가 맛있는 과일 간식을 먹으려다가 세 가지 과일의 수를 세지 못해 난감해하고 있네요. 지방이가 숫자가 커지다 보니까 세수의 덧셈을 하는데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오늘 선생님과 열심히 공부해서 지방이의 문제를 해결해 줍시다.
오늘 우리는 십을 만들어 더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과일이 몇 개인지 세어서 알아봅시다. 달콤한 배는 모두 몇 개인가요? 네, 배는 여섯 개입니다. 아삭아삭 감은 몇 개인가요? 네, 감은 네 개입니다. 상큼한 사과는 몇 개인가요? 맞습니다. 사과는 세 개입니다. 과일이 모두 몇 개인지 수판에 그려 알아봅시다. 먼저 배의 개수 육을 수판에 그려봅시다. 다음은 감의 개수 사를 수판에 그려봅시다. 어? 배와 감을 더하니까 십이 되었어요. 열 개씩 한 묶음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사과의 개수 삼을 수판에 그려봅시다. 과일은 모두 몇 개인가요? 그렇죠. 과일은 모두 열세 개입니다. 이번에는 덧셈식으로 표현해 봅시다. 배의 개수 육 더하기 감의 개수 사 더하기 사과의 개수 삼은 십삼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과일의 수를 더할 때 어떤 수를 먼저 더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육과 사를 먼저 더하여 십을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십에 뒤에 수인 삼을 더해 줍니다. 육 더하기 사 더하기 삼을 할 때에는 십이 되는 덧셈인 육과 사를 먼저 더합니다. 더하여 나온 수 십에 뒤에 수인 삼을 더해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지방이가 가지고 있는 과일의 개수는 모두 십삼 개입니다.
이번에는 단풍잎의 개수가 모두 몇 개인지 계산해 봅시다. 갈색 단풍잎은 몇 개인가요? 네, 네 개입니다. 노랑 단풍잎은 몇 개인가요? 네, 다섯 개입니다. 빨강 단풍잎은 몇 개인가요? 다섯 개입니다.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계산해 볼까요? 먼저 사와 오를 더합니다. 사 더하기 오는 구입니다. 구에 오를 더해 봅시다. 십보다 커져서 어렵다고요? 그렇다면 구부터 오만큼 이어세어 보겠습니다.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사입니다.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앞에서 했던 계산과 다른 점은 무엇인가요? 맞습니다. 이번에는 앞에 두 수가 아니라 뒤에 두 수를 먼저 더했습니다. 계산해 봅시다. 오 더하기 오는 십입니다. 십에서 사만큼 더해 봅시다. 몇인가요? 그렇죠. 십사입니다. 앞의 계산과 지금의 계산 방법의 결과는 어떤가요? 네, 십사로 결과가 같습니다. 두 계산 방법 중 어떤 것이 더 쉽다고 생각되나요? 그래요. 십이 되는 덧셈을 먼저 사용하는 지금 방법이 더 쉬워 보입니다. 십을 만들어 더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세 수의 덧셈을 할 때에 우리 친구들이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 세 수 중 합이 십이 되는 두 수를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수를 찾았다면 그 수를 먼저 더하여 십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나온 십과 남은 수를 더해 계산하면 완성입니다. 여러분, 잘할 수 있나요? 문제를 풀며 십 만들어 더하기를 익혀봅시다. 먼저 공의 개수를 세어봅시다. 야구공은 여섯 개입니다. 축구공은 네 개이고요. 농구공은 다섯 개입니다. 세 수 중 십이 되는 덧셈을 할 수 있는 두 수는 무엇인가요? 그래요. 육과 사입니다. 육과 사를 먼저 더합니다. 이렇게 나온 십에 나머지 수 오를 더하면 십오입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수 카드에 세 수를 더해 봅시다. 수 카드의 수는 팔, 이, 칠입니다. 먼저 십이 되는 덧셈인 두 수를 찾아봅시다. 다 찾았나요? 네, 팔과 이군요. 팔과 이를 먼저 더해줍니다. 이렇게 나온 십에 나머지 수 칠을 더하면 십칠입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 보세요. 먼저 공의 개수를 세어봅시다. 야구공은 네 개이고 축구공은 세 개입니다. 농구공은 일곱 개입니다. 이 중 십이 되는 덧셈을 할 수 있는 두 수는 무엇인가요? 그래요. 삼과 칠입니다. 이번에는 뒤에 두 수를 먼저 더해야겠습니다. 삼과 칠을 더해 십을 만들고 나머지 수 사를 더하면 네, 정답은 십사입니다. 합이 같은 것끼리 이어봅시다. 먼저 사 더하기 칠 더하기 삼을 계산해 봅시다. 십이 되는 두 수는 무엇인가요? 네, 칠과 삼입니다. 사 더하기 십과 이어줘야겠습니다. 다음 팔 더하기 육 더하기 사를 계산해 봅시다. 십이 되는 두 수는 무엇인가요? 네, 육과 사입니다. 팔 더하기 십과 이어줍시다. 마지막 육 더하기 오 더하기 오를 계산해 봅시다. 십이 되는 두 수는 무엇인가요? 네, 오와 오입니다. 육 더하기 십과 이어줍시다. 우리 친구들도 활동지 문제를 풀어보세요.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세 수 칠, 일, 구를 더하는 문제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세 수 중 합이 십이 되는 두 수를 찾는 것입니다. 무엇인가요? 일과 구입니다. 이렇게 나온 십과 남은 수를 더해 계산을 완성하면 됩니다. 정답은 십칠이군요. 우리 친구들 모두 잘했습니다. 스스로 해결해 봅시다. 주사위를 이용하여 덧셈놀이를 해보세요. 십이 되는 더하기가 나온다면 먼저 계산하면서 놀이하는 것 잊지 마세요. 놀이를 하고 난 후 활동 모습을 사진 찍어서 게시판에 올려봅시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우리 친구들 안녕!